네, 오늘은 세종특별자치시 홈플러스에 왔습니다. 아름동에 있는 홈플러스에 왔는데 여기가 지금 식품 매장, 네, 대파입니다. 진도가 대파가 굉장히 유명한데 대파가 한 단이 얼마입니까? 4,490원. 개수 한번 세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깔끔한 깐대파, 원산지는 국산인데 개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에 4,490원. 네. 와, 어마어마합니다. 저희 고향 진도에 내려가 가지고 한번 거기에서 생산되는 호파, 그 다음에 판매되는 호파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깐대파고 이것은 그냥 대파입니다. 이건 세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른 거 한번 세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 네, 보셔서 아시겠지만 10개, 8개, 네, 비닐에 담겼는데 생각보다 상당히 비쌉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6개 들었는데 4,490원입니다. 네, 진도 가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동네 형님은 어떻게 생산을 해서 판매를 하고 있는지 유통구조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